천천히 걸어가십시오. 오사영님께서 지금 막 계속 지금 그냥 활동하시고 계십니다. 인터뷰를 사람 옆에서 인터뷰를 해 주십시오. 인터뷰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호응을, 오사영님께서 특별히 얻을 수 있도록 호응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사영, 오사영 티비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시비 걸지 마시고 오사영 티비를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천천히 가십시오. 천천히, 천천히 갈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이렇게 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냥 막 당당하게 외치십시오. 지금 어디 가서 사람들이 시비 걸지 않도록 사람들께서 막 당당하게 얘기를 해 주십시오. 여기에서 시간은 가고 덧없이 가고 있습니다. 시간의 흐름 속에서 사람들이 되게 되게 많은 사람들이, 노인들이 그냥 몸부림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노인 천국입니다. 노인들께서 이렇게 많은 노인분들께서 나와서 소일거리를 찾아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것 같습니다. 스님께서는 지금 고물을 고물을 연락을 받고 지금 개, 개, 트럭을 타시고 트럭을 타시고 지금 가셨습니다. 고물상 사장님과 지금 가셨습니다. 그래서 분주한 모습을 보고 없는 사람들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시는 스님께 감사함을 느낍니다. 지금 이분께서는 대학교 대학교 모자를 쓰셨습니다. 대, 대학교 모자, 학생 모자를 쓰시고 이렇게 이렇게 활동하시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이쪽으로 가십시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십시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십시오. 이쪽으로. 끝까지, 끝까지 한번 가십시오. 끝까지. 끝까지 지금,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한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번에는 왔을 때는 되게 사람들이 많았는데 오늘은 좀 한가한 것 같습니다. 한가해도 사람들이 끝까지, 끝까지 활동하시는 모습, 그냥 당당하게 활동하시는 모습이 좋습니다. 가게들은 지금 막 어, 여러, 여러 가게들 음식점들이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음식점들이 어, 줄비하게 서 있는데, 줄비하게 있는데 오, 오사영님께서는 먹, 먹을 것이 마땅치 않은 것 같습니다. 좀 앞으로 걸어가, 걸어가십시오. 사진이 잘 안 나옵니다. 오사영님, 여, 지금 이발소도 있고 지금 현금 할인 소주도 삼천 원이라고 하고 막걸리도 이천 원이라고 써져 있고 맥주도 사천 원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발소도 지금 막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그 이발 깎으러 지금 노인분들께서 마, 많은 노인들이 예, 값이 싸기 때문에 그 보통 이발소에서는 팔천 원, 구천 원 받는데 여기서는 육천 원인 것 같습니다. 이발요금이 육천 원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뭐 맛있는 걸 드시니까 너, 너무 이렇게 마, 먹고 싶습니다. 이렇게 사람들께서 이렇게 사탕도 사, 사 드시고 사탕도 사 드시고 이렇게 맛있는 걸 이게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술을 많이 드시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 술을 많이 드시는 것 같습니다. 술, 술을 많이 드시고 또 커피점도 사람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커피점에 사람들이 되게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술을 많이 드시는 것 같습니다. 술을 여기저기서 술을 먹고 또 시비를 걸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앞만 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앞만 보고, 앞만 보고 가더라도 갑자기 튀어나오기 때문에 <laughs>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터뷰를 해야 되는데 오사영님 저 앞에 가서 인터뷰를 한번 해, 해보십시오.
아니 이분께서 한번 뭐 가게 <laughs> 하시는데 풀빵 장사 하시는데 또 인터뷰를 한번 여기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인터뷰를 한번 해보십시오. 호떡 장사입니다. 호떡이 맛있을 것 같습니다. 호떡이 맛있을 것 같습니다. 천 원이라고 써져 있어요. 호떡이 <laughs> 호떡이 맛있을 것 같아요. 아니 근데 호떡이 사장님께서 친절하시게 생겼네. 호떡 호떡 아니 막 웃으셔. 웃으시는데 호떡 호떡을 파시는데 되게 많이 친절하신 것 같아요. 막 웃으셔. 그래서 그냥 뭐 어떻게 해. 그래도 말을 못하지. 초상권 뭐 따질 쌓고 그러니까. 아니 풀빵도 두 개에 천 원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풀빵도 두 개에 천 원. 되게 맛있을 것 같습니다. 풀빵 두 개에 천 원. 그리고 사람, 사람들이 많이 사 먹는 것 같습니다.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요. 이번 국회 지역구에 나오실 오사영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지역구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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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인사를 하십시오. 이분하고 이분하고 아, 이, 이번에 지역구에 기, 구의원에 출마하실 오사영님하고 또 인사를 한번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인사를 지금 나누시고 계십니다. 예, 예, 지역 그 구의원에 그래서 청소를 많이 하시고 계십니다. <laughs> 동네를 위해서 동, <laughs> 칠 번입니다. 기호 칠 번 오사영 티비 채널. 저 유튜브에 들어가서 오사영 티비 채널 응원해 주셔서 구독해 주시면은 한토로 미랄이 썩은 미랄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미랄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이브 라이브 방.
아, 유튜브 아니 라이브가 아니라 유튜브라고 얘기해 주십시오. 유튜브 오사영 티비를 예, 용 오사영 티비 팔십 예, 오수에서 그 머슴살이 하다가 이번에 올라오셔가지고 머슴살이 하다가 이번에 올라오셔가지고 그것이 만들었습니다. 채널을 만들었는데 팔십삼 세입니다. 그래서 갈매기 춤을 추시고 또 신인 콘테스트에 그 개그로 또 나오, 나오실 분이고 지역구에 출마하실 분이고 그러니까 응원 좀 다시 한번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면 아, 화이팅을 계속 외쳐주시고 칠 번 기호 칠 번 기호 칠 번 화이팅 외쳐주시는 것 같습니다.
화이팅!
계속 화이팅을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악수를 이분하고도 악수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분은 <laughs> 아니 악수를 아니 딴 사람은 악수를 잘못하다가 큰일 납니다. <laughs> 악수를 잘못하다가 지금 큰일 나기 때문에 근데 내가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악수를 잘못했다가는 막 덤벼드니까 또 가면서 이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